안녕하세요. 우리 또리 근황입니다. 삼 개월을 다 접어갑니다. 솔솔 기표도 달았어요. 저들 이제 끊어 위로 올라와야지. 저들 이제 끊어야 됩니다. 의사 선생님, 수의사 선생님도 제한을 하라 합니다. 살을 먹으라고. 저들 이제 하루 한 번으로 줄였습니다. 다음 일주일은 맹물만 일주일 주랍니다. 맛없이. 지금 현재 분유량을 음, 네, 네 컵에서 지금 한 컵으로 줄였습니다. 연하게. 마지막에는 맹물만 주랍니다. 알았지 이놈아. 이제 니 이제 삼 개월 다 돼가서 이제 집 먹고 사려 먹어야 돼. 힘들어 죽겠어. 하여튼 우리 또리는 건강하게 잘 크고 기표도 달았습니다. 또리야, 기표도 달고 좀 많이 컸습니다. 배도 빵빵하고. 이리 와봐. 공주 이리 와봐. 공주. 공주가 아직도 더 커요. 딸랑구가 저기 보면. 공주는 엄마 젖을 먹고 있네요. 저쪽에 꺼먹고 좀 벌겋고 등치 작은 게 또리 엄마예요. 이리 와 공주. 니 오는데 잘 젖 먹네. 또리 맛있어 또리. 넌 추석 지나고 난 다음 연휴 끝나면 이제 부, 분유를 끊어. 알았어 이놈아. 아휴, 오늘은 여기까지 또리 근황입니다. 아휴, 우유 한 손으로 우유를 먹이려니까 힘이 드네. 이제 얘가 힘이 좀 좋아졌어요. 배도 빵빵하고 뿔도 지금 요 쪽쪽 날라 그러고 벌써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